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친절한 정자씨 박정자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불사조를 소개를 하겠는데요. 지금 이 불사조는 많은 분들이 공유하고 싶다고 말씀하셔서 제가 어제 이모님 댁에 방문했다가 이렇게 자구들을 가져왔는데요. 정말 자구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 한 화분에서 이렇게 많이 제가 뽑아 왔거든요. 근데 이제 크게는 10cm 넘는 것도 있고요. 그래서 조금 여러분들께 좀 큰 거를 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흐뭇하고요. 지금 저희 거는 3, 4cm 밖에 되지 않는데 이모님 댁의 거는 훨씬 더 커요. 그리고 튼튼하고요. 이모님 댁에 아파트에 테라스가 있어서 정말 화초들이 잘 자라거든요. 그래서 테라스가 있는 아파트로 이사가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겨우내 이모님이 잘 관리를 못해서 죽었던 아이들, 그냥 뿌리밖에 없는 아이들, 그런 아이들 테라스에다가 내어놓으니까 너무나 예쁘게 튼튼하게들 다 잘 자랐어요. 제가 한 6개월 만에 방문을 했는데 6개월 전에 화초들하고 지금은 완전히 달라서 정말 탐나고 욕심나는 화초들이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보내드릴 이 불사조 제가 이모님 댁에서 이건 뽑아온 거고요. 저희 거는 조금 더 작아요. 그래서 같이 이렇게 섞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는데요. 지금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까요? 이 큰 아이들은 이미 끝에 이렇게 자구들이 붙었어요. 그래서 아마 만약에 이 큰 아이들 하나만 가도 금방 여러 개 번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여러분께 오늘 이렇게 한번 다시 소개를 해드립니다. 이렇게 불사조는 정말 폭풍적인 번식을 하기 때문에 돈이 들어오는, 그리고 복이 들어오는 화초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내일 보내드리겠는데요. 내일 기대하시고요. 아마 그러면 2, 3일 후에는 도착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